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백삼십 년 전통의 일 등 속옷 브랜드 트라이엄프 매장입니다. 오늘 여기서 제가 이천이십 년 신상 파자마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짠! 시원하고 부드러운 인견 소재의 꽃 홈 원피스입니다. 쨍한 블루 컬러의 백그라운드에 화이트 플라워가 수놓아져 있는 그런 홈 원피스인데요. 이게 넥라인부터 너무 이쁜 게 여성스럽고 유니크한 스퀘어 라인의 넥라인이에요. 이렇게 레이스 포인트가 박음질이 싹 되어 있습니다. 밑단에는 이렇게 기분까지 상큼해지는 이런 잔잔한 잔꽃 무늬의 꽃들이 새겨져 있습니다. 소매도 이렇게 바람이 잘 통하는 넉넉하게 되어 있어서 네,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쓰리피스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 파자마 세트입니다. 가운부터 캐미솔 그리고 쇼츠까지 쓰리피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소녀 감성을 뿜뿜 일으키는 딸기 우윳빛의 파스텔 핑크 컬러입니다. 특히 이 안에 캐미솔은 속옷끈처럼 길이를 조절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, 파임이나 혹은 신장 걱정 없이 입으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여성스러운 브이넥에 프릴 포인트로 한껏 사랑스러운 그런 캐미솔입니다. 짧은 기장감의 팬츠와 가운까지 모두 다 시원하고 부드러운 레이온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열대야도 끄떡없이 이겨내실 수 있는 잠옷입니다. 무더운 여름밤에도 이쁘고 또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트라이엄프의 파자마 세트, 지금 바로 롯데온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.